진짜 수혜주는 따로 있다. 위성통신 부품 핵심주 LK삼양 집중 해보. 스타링크로 뜨는 테마, 왜 이 종목만 조용히 급등했나? 스타링크, 원웹, 위성통신, 지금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키워드입니다. 그런데 투자자들 사이에서 한 가지 질문이 돌고 있죠. 도대체 LK삼양은 뭘 하는 회사길래 조용히 이렇게 급등했지? 오늘은 그 조용한 강자 LK삼양을 집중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K삼양은 어떤 회사인가? LK삼양은 이천십삼 년에 설립됐던 광학 전문 기업입니다. 처음엔 카메라 렌즈, 특히 시네마 렌즈 시장에서 자동 초점 렌즈, 머신 비전 렌즈 이런 프리미엄 라인업을 내세우며 주목받기 시작을 했죠. 하지만 최근 이 회사가 주목받는 이유는 전혀 다른 쪽입니다. 바로 우주항공, 위성통신 부품 시장에 진출했다는 점입니다. 부품 기술력, 별 추적기부터 에이아이 항법까지. LK삼양은 위성 스타트업 텔레픽스와 함께 에이아이 기반 영상 항법 시스템을 공동 개발했습니다. 이 기술은 위성의 위치를 인식하고 추적하는 별 추적기에 적용됐고 무려 오는 유월 스페이스X의 팰컨 나인 로켓에 실려서 우주로 발사될 예정입니다. 즉 단순한 광학 기업이 아니라 우주항공 부품을 실제로 납품하고 있는 국내 드문 기업 중에 하나라는 거죠. 겹호재, 정부 승인 플러스 스타쉽 확대 플러스 우주 엠오유. 첫 번째 호재는 정부의 위성통신 서비스 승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 일 과기정통부는 스페이스X와 원웹의 국내 공급 협정을 승인하면서 위성통신 부품 관련주들이 급등하기 시작을 했죠. LK삼양도 이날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를 시현해내며 반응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스페이스X의 스타쉽 관련 이슈입니다. 오월 초 미국 에프에이에이가 스타쉽 발사 횟수를 연 오 회에서 이십오 회로 확대 승인했죠. 관련 프로젝트 확대 기대가 커지면서 협력 이력이 있는 LK삼양의 수급이 몰린 겁니다. 세 번째는 국내 우주산업 엠오유 체결입니다. 카이, 기술보증기금, 우리금융그룹 등이 협력해서 항공우주 유망기업의 보증, 금융, 사업기회 지원 등을 약속했는데요. 이런 생태계가 만들어지면 LK삼양 같은 실질 공급업체가 가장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적과 주가 위치, 저평가 구간인가? 이쯤에서 숫자를 보죠. 이천이십사 년 기준 LK삼양의 매출은 약 육백억 원, 시가총액은 천삼백억 원 안팎입니다. 하지만 핵심은 광학 카메라 매출 비중이 줄고 이제 위성, 에이아이 항법 부품 비중이 올라갔다는 점이에요. 기존에는 프리미엄 카메라 렌즈 수출이 주력이었지만 최근에는 머신 비전, 열화상, 위성 부품 등으로 확장되며 기술 중심 기업으로 체질이 변하고 있다는 시그널입니다. 특히 정부 프로젝트나 글로벌 우주 협력에 들어가는 기업이 피이알 열 배 이하에 거래되는 경우도 드물죠. 기대가 생겼는데 가격은 아직 저평가된 구간, 지금이 그럴 가능성이 큽니다. 차트와 수급, 조용한 매집, 진짜 움직임? 오월 중순 이후 LK삼양은 하루씩 급등한 날이 두세 번 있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건 테마처럼 폭발적 거래량이 터진 게 아니라 기관, 개인의 분할 매집형 수급이라는 점이에요. 또한 주가가 기술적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붙는 시점이 정부 발표, 스타쉽 승인 뉴스, 별 추적기 발사 일정과 정확히 맞물려 있다는 점. 이건 그냥 우연이 아니라 시장이 이 종목을 체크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왜 지금 LK삼양인가? 위성통신 시대가 열리면서 많은 종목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기대감만 있는 종목과 실제 기술, 실적, 수주 파이프라인이 움직이는 종목은 완전히 다릅니다. LK삼양은 지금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갖췄습니다. 그와의 협력 이력, 실제 부품이 우주로 올라가는 구조, 우주항공 확대 정책과 금융지원 대상 유력 기업, 그리고 무엇보다 아직 본격적인 관심이 시작되기 전이라는 점이 가장 투자자로서의 매력적인 지점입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다음 종목 분석에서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